내 것만 알겠어요.
어, 이거 자 생각해보니까 조수석 있잖아. 조수석 탈 사람.
저 런처 들고 왔어요.
런처. 아, 근데 이거 죽을라나? 아, 이거 죽을 텐데.
버틸만 해요.
버틸만 한 거보다 앞에 가서 그냥 키면은 그게 문제가 되니까.
런처 들고.
해방님 가서 런 쪄보실 수 있, 있겠어요?
예. 어 근데 갑 빵탄이 꾸대기네.
사람은 견제해줄게, 일단.
잠깐만, 잠깐만. 내가, 내가 오른쪽 가서 오른쪽 터렛을 좀 맞아줄게, 먼저.
네.
사람 없어.
어 안된다.
안 된다, 이거.
그냥 한방 컷이라. 오, 쉣. 어디야?
으, 런처 한 대 맞고 죽을라 그래, 내 캐릭터.
원시방탄이 한 방에 터지면 타겟이 한 세네 배 되는.
어, 나 죽는다. 아, 아. 키리노 팔로우 좀. 그냥 쟤네들이 나, 아, 나갈 때까지 아무것도 못 해가지고. 나가지 말까, 우리가 그냥?
네.
그냥? 집안일 할까요? 오랜만에? 다 같이?
그러죠.
물론, 파키리노 빠집니까, 그거?
답이 없어요 이거.
예, 뺐습니다.
에, 포드 들고 가야 됨?
어, 코드 없어.
오케이, 들고 감.
내 집 앞으로 들고 갈게, 그냥.
어, 그냥 집안일 하는 게 답, 답이 아닐까.
잠시 후.
뭐 아무것도 안 하네.
그러게요.
네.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스나만 쏴.
아, 여기 있으면 스나 쏜다고요?
아니에요, 더 나가. 그, 징검다리.
여기에서? 아, 그러네.
네, 어, 아니, 뭐야, 지네가 왜 나와.
으, 이거, 이거 저 뭐, 뭐 올라간다. 아이고, 다행이다, 깜짝이야. 어, 뭐야. 어, 빵꾸 있네. 와, 이게 채팅 로그라도 그냥 뭐, 채팅 로그만 녹화해야겠다, 이거, 씨. Why are you doing? 야, 이거를 녹화를 안 해버리네. 아유, 씨.
캡싹 레전드네. 그럼 레드오벨에 있는 티피 밀면 한 번 더 놀러 오겠죠?
<laughs> 그죠.
여기 근처에 티타노 있던데 데려갈까요?
<laughs>
그 티타노 그 한번 녹화하시. <laughs> 그 개꿀잼 각인데?
걔네 야생도 막 쏘던데.
그러니까.
낮에 한 판 할까요, 저희?
예.
낮에 한 판 해야겠다. 지금 사람 있으니까. 다이오돈?
우주신님은요? 안 감? 여보세요?
어,
우주신님,
보고.
네? 네?
안 가심?
아, 저 너무 졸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입구에 이 냉장고 일단 뺄게요.
네.
헷갈린다. 어떤 거지?
입구에 이름 안 써져 있는 거. 입구에 이름 안 써져 있는 파케리노 암컷 있거든요.
이거, 이건가? 이백사짜리 암컷?
네.
피, 사만, 사만 팔천이야, 피가?
그거랑 수컷 아무거나 하나 갖고 오면 될 듯?
와우, 뭐.
아씨.
이름 바, 이름. 조스.
아, 나 트로도한테 또 넣었어, 씨.
잠시 후.
진짜 존나,
잠시 후.
존나 싫어, 개새끼야. 진짜, 씨. 나. 서버 핑 때문에 총알은 쳐맞지도 않아, 그냥 개새끼, 그냥. 꺼져, 그냥 꺼져, 제발. 가, 개새끼야. 가라고.
알지만 않으면 안 내려지네.
오, 어그로 풀렸다. 너무 달달하고. 암수랑 돼지 가져오시면 될 듯, 플라이님. 네, 뭘 도와주고 싶은데, 저는 못 도와주겠다.
영상들, 아크 영상들 막 좀, 뭐라고 하지? 뉴비들 유튜브 하는 애들 영상 보니까 그 뭐지?
예.
흔들림을 해놓으니까 뭔가 생동감 있던데?
근데, 근데 real PVP 하려면 그, 그거 하면 헷갈리고 막 어이, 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헷갈린데 영상이 더 재밌긴 함, 그걸 하면.
아,
그러니까 처음 보는 그 신규 유저나 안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그럴 것 같아.
흔들림 크기 바로 켜볼까? 적용하면 브로.
그거를 키고 영상을 찍으면 조금 뭔가, 그러니까 지금 기존 유저들이 보면은 근데 욕할 수도 있.
근데 이거 키면 옆에 브론토만 지나가도 어우, 어지러워. 디플로 지나가.
공룡 지나가면 막 흔들리고 씨포 터칠 때 막 빵 하고 흔들리고.
그죠?
방탄은 필요?
방탄? 굳이?
여긴가?
좌표가 그 밑에 거임.
여기?
응.
아, 그러네, 여기네.
뭐야 이거? 깜짝이야. 이거 부숴야 되네?
네, 깨 부숴야 돼요. 몇 개 붙였음? 두 개?
씨포 데미지는 똑같네. 에?
두 개 붙였었어요?
네. 데미지는 똑같네, 씨포는.
아씨, 이거 할 때마다 왜 이렇게 흔들려, 흔들리면 이게 켜놓으니까 적당히 흔들려야.
그거 크기 조정할 수 있잖아, 흔들림.
어, 했어. 아, 근데 이 정도만 하자. 좀 더 리얼한 생동감을 위해.
살짝 조미료, 그걸로 조미료 살짝 쳐도 될 때.
오케이. 뚜시. 뚜시.
어디까지 지어야 되지? 신축 가려면?
나 총알 빼고 있을게요, 플라이님. 주삼 그거.
한 마리 던져, 한 마리 던져줌?
와가리노. 예.
그럼 씨포가 생각보다 좀 많이 필요하네. 소대를 부실 거를 생각을 하고 해야 되네.
어, 근데 파키리노 앞쪽이 작아갖고 왜 이렇게 불안하냐?
오, 박힌다, 소대. 아, 근데 좀 더 부셔야 되는데.
이 털에 두 대 떼는데 피 만 달았는데? 이거 맞음? 만 삼천 달았는데? 뭐 총알 몇 발 비벼놓은 게 얘네?
생각보다 부자였던 것이다. 그러고 보니 갑부였어, 총알갑.
그래도 아무도 못한 건가?
이미 털다가 실패한 그런 집?
와, 뭐 두 대 빼는데 지금 피 얼마 깎였어? 이만 칠천 달았음.
네, 터렛 두 대 빼는데, 어, 피 삼만 오천 달았고요. 앞으로 한 칸 더 가보겠습니다. 네, 바로 쏘죠. 좆됐죠 이거? 네, 두 대가 쏘고 있죠.